안녕하세요, 탱써니입니다. 오늘은 구피 치어들을 넣을 수 있는 부화통을 리뷰해 보도록 할 거예요. 저는 네이버에서 민성할배라고 검색하면 바로 보이는 분의 블로그에서 보고 구매를 했는데요. 소자랑 대자 이렇게 있어요. 저는 소를 먼저 샀고 대를 두 개를 이후에 구매했어요. 사장님께서 재구매했다고 저렇게 비싼 네모 뜰채랑 아마도 무슨 걸이인 것 같은데 호박걸이 같은 그런 거를 서비스로 주셨더라고요. 근데 저 뜰채는 저렇게 모양이 유지가 돼가지고 물고기 거닐 때 정말 수월해요. 저는 구피를 키워서 이것은 당장 쓸모는 없을 것 같지만 안시 키우는 분들에게 유용할 것 같아요. 이 뜰채 장점이 이렇게 어항에 걸어 놓을 수 있게 홈을 만들어 두셨더라고요. 정말 편리해요. 사이즈는 이렇게 두 자 광폭에 대자 두 개가 들어가고 조금 여유 남는 정도입니다. 이게 좋은 점이 뒤에 보이세요? 뒤에는 소자를 걸어놨잖아요. 대자에 소자가 걸려요. 그래서 공간 활용에 되게 유리한 것 같아요.